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 부동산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서울 아파트 시장에서 매매가 백억 원을 넘는 초고가 아파트 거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팔월 초까지 서울에서 거래된 백억 원 이상 초고가 아파트는 총 이십사 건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십육 건에 비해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러한 초고가 아파트 거래의 증가는 우리 사회의 양극화 현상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지표로 평가됩니다. 특히 이들 거래는 강남구 압구정동과 청담동, 서초구 반포동, 성동구 성수동 일가, 용산구 한남동 등 전통적인 초고가 주거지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중 대부분이 올해 유월 이십칠일 대출 규제 전에 거래되었다는 것입니다. 정부는 수도권과 규제 지역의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육억 원으로 제한하는 내용을 담은 육 점 이칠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 대책은 고가 주택 구입에 과도한 대출을 활용하는 것을 제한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일부 매수자들이 전액 현금으로 이러한 초고가 아파트를 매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서울 용산구 한남동 나인원 한남 전용 면적 이백칠십삼 점 구사 제곱미터 아파트가 올해 이월 이백오십억 원에 거래되었는데 매수자는 천구백팔십이 년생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등기부등본의 근저당권이 설정되지 않아 전액 현금 거래로 추정됩니다. 마흔두 세의 나이에 이백오십억 원을 현금으로 지불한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성동구 성수동 일가 아크로서울 포레스트 전용 백구십팔 점 이이 제곱미터 아파트가 올해 오월 백팔십칠억 원에 매매되었는데 매수자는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십구 세라는 젊은 나이에 백팔십칠억 원을 현금으로 지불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역시 등기부등본의 근저당권이 설정되지 않아 전액 현금 거래로 추정됩니다. 이처럼 삼십 대와 사십 대의 젊은 현금 부자들이 초고가 아파트 시장에 등장하고 있는 것은 우리 사회의 부의 구조 변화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현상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신흥 자산가나 사업가, 전문직 종사자로 추정됩니다. 반면 대출을 최대한 끌어다 초고가 아파트를 매수한 이른바 영끌 사례도 확인되었습니다. 강남구 압구정동 신현대십일 차 전용 백팔십삼 점 사일 제곱미터 아파트가 올해 유월 백일억 원에 거래되었는데 매수자는 천구백팔십 년생입니다.
해당 주택에는 농협은행의 채권 최고액 오십칠억 이천만 원과 씨브이씨 대부 주식회사의 채권 최고액 이십이억 육천이백만 원의 근저당이 각각 설정되어 있습니다. 은행권 채권 최고액이 대출금의 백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로 정해지는 것과 대부업체 채권 최고액이 대출금의 백삼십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로 정해지는 것을 고려하면 이 매수자는 최소 약 육십이억 원 이상을 대출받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백일억 원짜리 집에 이 정도의 대출이 이뤄진 것 자체가 이례적인 일입니다. 부동산 업계 관계자는 이러한 거래에 대해 일반 주택담보대출이 아닌 사업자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을 가능성이 있으며 매수자는 고소득 사업가나 전문직 종사자일 것으로 예상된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대출 구조가 복잡한 만큼 이를 도와준 전문가가 개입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초고가 아파트 거래 증가의 배경에는 여러 요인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서울 아파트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투자 매력도가 높아졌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이후 유동성 확대로 자산가들의 투자 자금이 늘어난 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나인원 한남과 한남더힐, 아크로서울 포레스트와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 아파트는 희소성과 상징성을 바탕으로 초고가 거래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이들 단지는 뛰어난 입지와 최고급 시설, 브랜드 가치를 바탕으로 부유층의 선호를 받고 있습니다. 용산구 한남동이 가장 많은 초고가 거래를 기록하고 있는 것도 주목할 점입니다. 한남동은 전통적인 부촌으로 외국인들도 선호하는 지역이며 최근 몇 년간 신축 고급 아파트가 대거 공급되면서 초고가 거래의 메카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현상은 사회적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반 서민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가격대의 주택이 늘어나면서 주거 격차가 더욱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십삼억 오천만 원에 달하는 상황에서 백억 원대 아파트의 등장은 부동산 시장의 이원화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육 점 이칠 부동산 대책은 이러한 초고가 거래 증가에 제동을 걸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수도권과 규제 지역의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육억 원으로 제한하고 대출을 받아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 여섯 개월 이내 전입 의무를 부과했습니다. 또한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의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축소했습니다. 이러한 규제에도 불구하고 현금 부자들과 신흥자산가들의 초고가 아파트 매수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출 규제에서 자유로운 현금 부자들에게는 오히려 경쟁자가 줄어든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앞으로도 서울 핵심 지역의 프리미엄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꾸준할 것으로 전망한다고 말합니다. 특히 공급이 제한적인 강남권과 한강변 지역의 신축 고급 아파트는 희소성이 더욱 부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일반 실수요자들은 더욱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대출 규제로 인해 주택 구입에 필요한 자기 자금이 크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십이억 원짜리 아파트를 구입하려면 규제 전에는 이억 사천만 원의 자기 자금이 필요했지만 규제 후에는 최소 육억 원 이상이 필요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서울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를 더욱 심화시킬 것으로 우려됩니다. 현금 부자들은 더 많은 고가 주택을 확보할 수 있는 반면 일반 서민들은 내 집 마련이 더욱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서울 백억 원 이상 초고가 아파트 거래의 급증은 우리 사회의 부의 집중과 양극화 현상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젊은 현금 부자들의 등장과 영끌족의 극한 대출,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규제 정책까지 모든 것이 얽혀있는 복잡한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초고가 아파트 거래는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우리 사회의 부동산 정책과 사회적 형평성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부동산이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부의 상징이자 투자 수단이 되어버린 현실 속에서 우리는 보다 균형 잡힌 해법을 찾아나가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